이게 방송을 하는 이유가 중국 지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스스로 판단하시고 50%가 올라버렸잖아요. 그죠? 보시면 알겠지만은 횡보를 하다가 주가 급등했는데 이게 작년 기준으로 하면 지금 지수가 중국 상해 지수가 50% 올라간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간 거예요. 이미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근데 한 번씩 올라갈 때 보면은 한 4천조 원씩 증가를 했는데 이번에도 역시 보면은 8천조 원에서 일경 2천조 원이 됐기 때문에 4천조 원이 이미 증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주목을 더 했어야 되는데 안 했으면은 약간은 놓친 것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근데 이슈가 뭐냐면은 중국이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데 완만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뭐냐면 바닥은 잡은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떨어지고 있는데 지수가 급등해 버린 거예요. 굉장히 이례적인 현상이죠. 그러니까 뭔가 지수가 주가가 반응을 했다는 거예요. 어디에 반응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반응했다는 거예요. 중국 정부의 강력한 경기 부양 의지가 반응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의 저축률이 얼마냐면은 36%입니다. 우리나라가 8%, 미국이 4.5%입니다. 우리나라가 8%, 우리나라와 비교해보자 이거예요. 우리나라 8%에 중국이 36%에 왜 중국이 높냐고, 저축률이. 지금 현재 보면 중국 지수의 급등에는 예금에 있던 게 주가로 갔다 그러거든요. 그럼 왜 주가로 갔는데 무슨 일이 벌어져? 왜 저축률이 높으냐면은 중국 정부가 의료 서비스가 우리보다도 현저히 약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 걸리면은 자기 돈으로 치료를 해야 되니까 항상 예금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자, 한 개 포인트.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내 소비를 많이 해라 이러면, 근데 내가 병 걸리면은 내가 고쳐야 되는데 어떻게 소비를 많이 하냐고 이런 거잖아요. 미국 4.5%, 우리나라가 8%예요. 우리나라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정부가? 그러니까 소비를 진작하고 소비를 하든지, 근데 그 소비 중에 또 일부분이 지금 이제 지수로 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수가 급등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화학주가 중국 지수가 올라갈 때 한국 화학주가 항상 급등하더라. 과거에는 그랬어요. 과거는 미래를 담보하지 않지만은 저는 분석해 봤을 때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런데 왜 그럼 주축률이 예금에 있던 게 주식으로 왔을까? 소비를 하고 있을까? 소비를 하고 있다고 봐야 돼요. 데이터가 올라오겠죠, 이제. 중국 정부가 의료 서비스 확대 등, 그게 보면은 3월 16일 날 소비 진작 특별행동계획 핵심 과제 중 일부였어요. 그러니까 의료 서비스를 확대해 주겠다는 거예요. 거기 걸린 거예요, 지금.